이천시에 한국동요박물관 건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동요 보급을 추진해온 단체는 박물관을 동요 창작 공간으로 운영해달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국내 처음으로 한국동요박물관이 이천 서희 청소년 문화센터 안에 자리 잡을 정도로 이천시는 동요의 중심 축에 서 있습니다. 한 기업체의 임원이 동요에 관심을 두고 이천시에서 한국동요문화협회 운영 등으로 활동하면서 본격적인 동요 보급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시에서 동요대회가 10회째 열렸고 청소년으로 구성된 서희 중창단이 창립해 활동 중입니다. 교과서에는 이천 출신이 작사 작곡한 동요들이 실렸습니다. 그러나 동요 보급에 심혈을 기울여온 단체는 현재 시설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임시로 만들어졌고 이렇게라도 자료를 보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 임시를 한 거기 때문에 전혀 그런 것을 그 전문가를 초빙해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박제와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이천시는 현재 한국동요박물관을 2024년까지 부학공원 일원으로 옮겨 재개관할 계획입니다. 시는 15억 원을 들여 박물관에 동요 공연장, 녹음실, 노래방 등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시에서 동요 보급에 앞장서온 한국동요문화협회는 박물관 재개관에 앞서 앞으로 4년 동안 현재 박물관을 새롭게 리모델링 해줄 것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현재 박물관은 전시 위주로 동요를 창작할 공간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상주하는 사람이 없고 창작을 지도하는 교사도 마련돼 있지 않아 동요 보급에 한계가 있다고 봤습니다.
자료 전시관보다는 아이들이 동요 보급을 위해서 체험이라든가 교육 이런 쪽을 중점적으로 만들고.
명칭도 박물관이 아닌 동요문화센터로 운영하는 게 적합하다고 봤습니다. 박물관은 전시 위주의 공간이 될 우려가 크다는 것입니다. 이천시도 이 같은 점을 참작해 동요박물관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추진하면 좋을지 그런 세부적인 계획들이 나올 텐데 의견들을 듣기 위해서 실무 추진단을 운영을 해서 지금 의견들을 계속.
아동과 청소년 성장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동요. 성장하는 아동들이 직접 참여하고 창작하는 공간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주아영입니다.